네, 안녕하세요. 샤르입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우마무스메 챔피언스 미팅, 천황상가을, 도쿄 이천 미터 중거리 챔피언스 미팅이 돌아왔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이번에는 마장 분석과 인자작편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본편은 약간의 이제 마장 분석과 인자 준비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각질별 분석은 따로 할 예정인데 먼저 좀 양해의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번 편은 두 편으로 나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내용을 넣다 보니까 사실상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 것조차도 조금 내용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그래서 따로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자, 각질 분포하고 상대가 어떤 캐릭터를 들고 나오고 내가 어떤 캐릭터 들고 나오냐, 즉 가위바위보에 대한 유불리가 크게 나뉘는 마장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가장 센 캐릭터들은 몇 가지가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위바위보가 있기 때문에 약간은 어, 좀 체급이 낮은 사람들도 좀 체급이 센 사람을 충분히 찌를 수 있는 마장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번에 라이브를 켜서 이제 같이 좀 얘기를 나눠보면서 슬라이드를 제작을 했는데요. 이때 좀 여러 가지 제가 생각 못한 것도 많이 도움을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더불어 그분들께도 라이브 항상 봐주시는 분도 마찬가지지만은 그 이제 영상을 봐주신 분들하고 라이브 봐주신 분들, 그리고 이제 좋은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에게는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스 정보입니다. 일단 텐노상 가을로 이제 됐고요. 그리고 마장 코스는 도쿄 이천 미터. 도쿄면 당연히 좌회전입니다. 좌회전 반시계 방향 좌가 유효하고요. 날씨는 이제 텐노상 가을인 것만큼 이제 가을이 시작됐습니다. 가을 날씨, 그다음에 맑음, 양호, 마장 보정은 현재 없는 상태입니다. 자, 목표 status를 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스피드는 최대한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천칠백오십 이상을 가도 되고요. 천칠백 이상만 찍어주시되 뭐 스태미나는 구백오십 정도, 뭐 파워, 근성, 지능, 특히나 파워하고 지능 최대한 높을수록 높을수록 좋고요. 뭐 여기 이제 스탯이 조금 빡빡할 것 같다라는 분들에게는 최소한 뭐 파워는 천칠백, 아, 스피드 천칠백 근접, 뭐 스태미나는 구백 넘기는 정도, 그다음에 파워는 천사백, 지능 근성은 천이백 정도를 맞춰주시는 걸 좋습니다. 중거리인데도 약간 지난번 마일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 분들에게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내리막도 조금 있는 마장이긴 하고요. 그리고 이 스트릿 러브라는 카드가 나왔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뒷장에서 말씀드릴게요. 거기에서 약간의 회복기가 보충이 된다. 그래서 완주를 하는 데는 이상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떠한 마장이든 충분한 지구력을 확보하는 게 스피드, 스태미너나 파워가 중요하지만 스태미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풀 스퍼트를 잘해야 최고 속도에 도달하면서 길게 뛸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스태미너 항상 잘 챙겨주시고요. 그리고 이번 마장 기준에서는 파워 같은 경우에는 최종 직선에서의 도움을 주는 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회복기 부분에 대한 얘기인데, 일단 스틸인러브의 이제 새로운 카드죠. 새로운 카드인 스틸인러브의 스킬인 영리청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회복기에 도움을 주고요. 그에 반해 선입 같은 경우에는 전용이지만 기업만장, 물론 이제 선입이나, 아, 죄송합니다. 추입도 가능합니다. 추입, 선입, 즉 뒷각질에게 도움을 주기 가장 좋은 기업만장. 뭐 여기에 좀 응용을 한다면은 선추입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사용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르페블의 신속, 선추입 같은 경우는 이 세 가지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뭐 선행, 도주, 그 외에는 영리청진과 신속 이 두 가지가 사용이 가능한데, 뭐 하나만 가져가도 충분한데요. 나는 좀 불안한 것 같다 하면은 두 개를 가져가셔도 무방합니다. 자, 마장 분석입니다. 뭐 크게 이번 마장은 어려운 게 없습니다. 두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초반 구간과 접속 구간입니다. 자, 첫 번째로 초반 구간입니다. 일단 비슷합니다. 지난번 교토 이천 미터처럼 이백 미터까지가 코너 가기 전에 직선도 코너 구간이 무회 코스고, 거기다 여기다가 이제 이동불가 구간이기 때문에 뭐 이동불가 구간은 중거리 이상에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좋습니다. 자, 초반 직선기나 코너기 등이 발동이 안 돼요. 그래서 순수하게 이백 미터까지는 초반에 뭐 게이트 가속 스킬이라던가 기타 등등 스킬로 발동이 되지, 여기서 뭔가 발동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교토 마장과 더불어서 도쿄 마장도 이런 구간이 있다 보니까 이런 구간 마장의 특징은 게이트의 운을 좀 많이 탑니다. 그래서 게이트 운적인 요소도 어느 정도는 존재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은 외곽으로 돌다가는 외곽으로 코너가 다시 오기 때문에 코너를 빙 돌면서 마진 손실이 초반에 굉장히 많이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그거를 플러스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도주인 경우에 만약에 위험회피 포지션 센스 아우아로지, 즉 사행 삼 종 세트, 도주의 삼 종 세트라 불리는 사행 삼 종 세트인데, 그 삼 종 세트가 만약에 위험회피 포지션 센스 이런 식으로 잘 발동이 되면 괜찮지만, 포센 위험회피 이런 식으로 발동되면은 아오지가 발동되기 전까지의 마진 손실이 외곽으로 긴 코너로 돌기 때문에 이어지거나, 혹은 아오지가 거기서 미발동될 때는 끔찍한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걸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손해를 보진 않지만 약간의 손해가 있다는 거를 이거 스킬 찍어가는데 그런 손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이 문제점입니다. 그래서 뒤에도 말씀드리겠지만은 도주 같은 경우에는 뭐 위험 회피가 좀 불안한 것 같다라고 하면은 호센과 아우아루지 정도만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자, 중반 구간은 크게 얘기 드릴 게 없습니다. 그냥 무난한 직선 코스고요. 그렇기 때문에 뒤에서 어떤 스킬들을 많이 찍으세요 라고 제가 일일이 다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무난한 중반 스킬과 직선 스킬을 많이 가져가는 게 직선에서의 그 중반 싸움, 순위 싸움에 도움이 크게 될 겁니다. 직선 이후에 또 포지션 킵이 끝나면요, 포지션 킵 이후에 바로 내리막이 쭉 이어집니다. 요 내리막 부분에서 이제 뒷각질에 뭐 정글 포켓이라던가 네오 유니버스의 고율기 등이 많이 터지면서 올라갈 텐데요.
다른 이제 각질의 이제 추입이라던가 이런 이제 사용을 하시면은 이 부분에서 상대를 같이 따라가 올라가 줘야 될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뭐 정글 포켓이나 네오니에 보유기를 달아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후열 에이스 출주자는 뭐 지능도 뭐 추입 S나 선입 S 같은 것도 내려 올려주는 것도 각질 S가 되는 것도 내리막 모드의 속도에 도움이 주기 때문에 이 내리막 모드를 타는 데 있어서 도움을 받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질 S 올려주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앞각질인 도주선행도 당연히 물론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지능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능 꼭 천이백 이상을 챙겨주는 걸 권장드려요. 자, 이제 종, 중반 구간의 후반 부분입니다. 이제 종반 구간이 오기 전인데 이 사 코너 칠백칠십칠 미터 남음 한 다음에 사 코너가 시작이 되거든요. 즉 최종 코너입니다. 자, 사 코너를 지나 이제 최종 코너, 사 코너를 이제 지난다기보다는 진입인데요. 사 코너에 지나서 최종 코너에 발동하는 가속 가능한 속도기로 접속 준비를 하는 것이 되게 필요합니다. 무슨 소리냐? 육백육십칠 미터가 남은 상태에서 가속이 시작되기 때문에 그 전에 시작이 되기 전에 속도기를 발동시켜서 가속을 시켜주는 것이 이번 마장의 또 다른 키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가속 스킬 그리고 접속 스킬 잘 챙겨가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인자작 도주입니다. 뭐 도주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제가 많은 분들, 특히 이번에 복귀 유저분들이나 새로 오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설명을 드리다가 많이 좀 깨달은 게 있어가지고 간단히 정리를 했는데, 어, 도주 같은 경우는 중반 스킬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스타트 안정화를 시키고 그다음에 접속과 가속을 충분히 맞췄다 싶으면은 그 외에 모든 스킬 포인트는 중반에 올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난번에 요토 마로스 마장이다라고 했으면 우리가 달리는 여정이 굉장히 좋은 스킬인 건 맞지만 그거를 달 포인트는 우선으로 후열로 두고요. 우선순위를 달 거는 뭐 전공법이라던가 다른 중반 스킬이 됐습니다. 왜냐, 중반에 마신을 가장 많이 벌리는 게 도주에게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점은 꼭 명심하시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계승기 같은 경우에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겠지만은 본인의 말풀, 인자풀, 어, 전 이거 없는데 어떡하죠? 이거 없는데 어떡하죠? 그 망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없으면 뭐 없는 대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필수적인 것만 몇 개 가져가세요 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도주 같은 경우에는 가속기를 챙겨야 되는데요. 만약에, 어, 이 조합은 예를 들어서 제가 나중에 도주편에 좀 자세히 말씀드릴 텐데 금딱 하나에다가 은딱 두 개 정도 가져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뭐 금딱으로는 누구다, 누구보다 앞으로 만반의 준비, 선수 필승 등등 있고요. 뭐 사양의 삼 종 세트인 위험의 피, 포지션 센스, 아우아로지, 뭐 셋 다 달지 못할 경우에는 포센지나 혹은 포센 혹은 지 이 정도만 달아가는 걸 추천드리고요.
초반 중반에 발동 가능한 스킬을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벌려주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등에서도 발동 가능한 아그네스 타키온의 여름 할레이션. 그 다음에 나는 회복기가 조금 불안한 것 같다. 특히 나는 대도주를 사용할 거다. 이번에 에이스로 사용할 거다 라고 하시면은 아무래도 회복기 쪽이 좀 불안할 수 있으니까 양마야 곧 출시되죠. 이제 한석 기준으로는 지금이 이제 일월 초인데요. 일월 초 이후에 출시되는 할로윈 마야의 고유기를 달면은 회복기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거기다가 스트릿러브가 앞서 말씀드린 스트릿러브 영리청징을 달면은 회복기로서는 문제가 없게 되죠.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의사항에서는 위포지 사행 삼 종 세트 모두 달 수 없다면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위험 회피 잘못 발동되면은 마신손해 가능해요. 그래서 포세 나오지 둘 중에 하나라도 꼭 챙겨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중반 이제 스킬들 지났고 이제 접속 스킬들 이제 어떤 게 있을까? 대략적으로 봤을 때 최종 코너에서 발동하는 스킬들이나 뭐 중방 속도기인데 후반에 발동하는 랜덤으로 발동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뭐 도주 코너 같은 게 후반에 발동하면 접속이 가능하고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계승기로는 뭐 맥퀸의 존귀, 오리지널 맥퀸입니다. 그리고 오리지널 오페라오의 이제 빅토리아 무도. 그리고 만약에 쓰리 세븐을 사용을 한다면은 쓰리 세븐 접속으로 뭉클추도 가능은 합니다. 가능은 한데 대신에 영리청징을 미채용을 해야 이 접속이 가능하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코너 속도기가 늦게 발동할 때는 가속 구간 겹쳐서 당연히 마신 이득이 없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종 부분입니다. 가속 부분인데 일단 가속과 최종 직선 부분인데요. 도망자 같은 경우에는 굳히기 준비가 이번에 유효율이 대략 한 육십 퍼센트 언오버가 됩니다. 왕도 일도 근성 파인모션이 주는 이제 가속기, 랜덤 가속기인데요. 이것도 유효율이 대략적으로 사십이 퍼센트인데요. 요게 대략적으로 어떤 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냐면은 뭐 치열한 승부나 능스컨 한승 이거랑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속기로는 가장 필수적으로 챙겨갈 것 두 가지, 앵글링 스키밍, 그 다음에 떡타산이라고 그러죠. 백타산의 고유기가 되겠고요. 최종기로는 다양하게 있는데 뭐 있는 거 본인이 있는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일, 이 등, 뭐 육, 칠 등에 터지지 않는 고유기면 상관이 없거든요. 일, 이 등 혹은 뭐 이, 삼 등, 뭐 사, 일 등부터 사 등까지 전부 다 최종 직선에서 쓸 수 있으면 가능하니까 최종기는 본인이 있는 걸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예를 들어 세팅을 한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봤을 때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를 들면은 앵글링 스키밍하고 백타산의 고유기, 이거는 필수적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접속에 도움이 되는 존귀, 맥퀸의 고유기, 그 다음에 약간의 도주가 아무래도 이번에 선행이나 선입에 비해서 약간은 가속이 좀 모자란 편입니다. 그래서 아그네스타키온의 이제 안경 타키온이라 불리죠. 현속기를 이제 가지고 있는 안경 타키온의 초광속 미립자 보일기를 달아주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타키온 같은 경우나 이런 게 없는 분들은 예를 들면은 오페라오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접속을 좀 더 세게 만들어준다라는 걸로 현속이 모자란 거를 대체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다 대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풀에 맞게 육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선행입니다. 선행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도주가 나온 상황에서는 좀 문제가 되는 게 빨리 따라가야 되죠. 아무래도 도주가 있으면요. 혹은 대도주가 있으면 또 그렇습니다. 혹은 내가 대도주 견인차를 사용한다면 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토다지기나 제일 먼저 둘 중에 하나라도 꼭 가져가시면 좋은데, 개인적으로는 제일 먼저보다는 토다지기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아무래도 지속시간도 길고 마신이득도 제일 먼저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니시노 플라워가 또 아무래도 저희가 대풍식제 육성을 할 때 니시노 플라워를 무조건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토라지기도 받기 용이하죠. 그래서 패시브 인자작만 어떻게 하시면은 토라지기가 훨씬 좋습니다. 자, 초중반에 발동 가능한 스킬 최대한 많이 발동하시고요. 확보하시고, 그다음에 계승기로는 중반에 가장 안정적으로 터질 만한 계승기 바로 수영복 타키온의 할레이션입니다. 그래서 할레이션은 가져가는 걸 좀 추천드리고요. 어, 최종 직선에서 좀 승부를 본 게 낫지 않겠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는데, 일단 젠틸이 어, 상대방도 나오거나 혹은 선행이나 도주가 나올 텐데요. 그 젠틸돈나를 내가 사용했을 때 육 등이나 오 등에서 발사를 해봐야 일, 이 등에서 발사하는 젠틸돈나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중반기를 제대로 챙겨가지 않고 중반 계승기를 완전히 경시한다면은 내가 어느 순간에 가속 구간 들어갈 때 오 등으로 밀려버려가지고 상대 젠틸돈나 일, 이 등으로 달리는 선행이나 젠틸돈나가 그대로 골인 들어가는 걸 뒤에서 그냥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도 존재하니까 꼭 중반 계승기를 달 필요까지는 없지만 중반기를 꼭 이제 중시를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최직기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접속 스킬들이 있는데요. 그리고 계승기로 봤을 때 가장 유명한 게 두 가지입니다. 존기, 그다음 빅토리아 모도. 이 두 가지는 웬만하면 챙겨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물론 둘 중에 하나만 챙겨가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둘 중에 하나가 만약에 결승전에서 불발이 된다, 이런 가능성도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조건부인 빅토리아 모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비교적 무난하게 터지는 존기가 있는데 둘 중에 하나라도 확실하게 발동을 하거나 혹은 둘 다 발동해가지고 접속값을 좀 세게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는 둘 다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이것은 선택사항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똑같습니다. 도조와 똑같은데 최종 코너에서 발동하는 스킬들이 늦게 발동되거나 이제 그 접속, 즉 가속 전에 발동이 되면 접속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선행 같은 경우에는 종반, 최종, 스킬 세팅 등이 있는데요. 일단은 결정적인 한수, 왕수라고도 부르죠. 결정적인 한수가 있고요. 논스톱골 뒤처지기 방지 정도는 어, 보험으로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왕도일도 치열한 승부 같은 경우에 유효율이 사십이 퍼센트 정도 되고요. 그리고 좀, 조금 보조 가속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만약에 내가 단독 선행, 앞각지를 하나만 쓴다라고 하면은 똑타산을 가져가는 게 좋고요. 이 백타산의 걸기. 근데 만약에 내가 도주를 좀 사용하거나 선행을 좀 더 앞각지를 넣었다라고 하면은 뭐 꽃봉오리나 피아라 피아라나 그 다음에 빅토리샷까지 가져가는 걸 추천드리는데, 약간 꽃봉오리하고 빅토리샷을 인자를 갈 때 조금 난이도가 있죠. 그래서 편하게 간다면은 이건데 value로 따지고 본다면은 꽃봉오리나 빅토리샷이 좀 더 낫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선택을 하시면 좋고요. 아, 난 그 정도까지 필요 없을 것 같아. 이미 선행은 좀 가속이 좀 많은 편이긴 합니다. 냉정하게. 그래서 굳이 빅토리샷 꽃봉까지 필요해? 나는 그냥 최직에 좀 승부 주고 중반기를 올인할래 하면은 이 중에서 최직기를 하나 가져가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세팅을 하겠다 싶은데, 젠틸돈나 같은 경우가 후진, 그 아이니스, 아, 이제 후지키세키하고 조금 상성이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뭐 굳이 이렇게 필요 없습니다. 뭐 자기가 뭐 여기다가 바르카를 올려도 되고요. 근데 바르카를 넣으면 아무래도 부모가 바뀌어야겠지만요. 여기다 영혼의 검을 넣는다던가 로투를 올린다던가 혹은 존기를 여기다 올리다던가 하면 상관이 없는데, 대충 여기에서는 중반기를 챙기고 접속기를 잘 챙겨갖고 채집기 하나 정도 챙겨갈 수 있으면 챙겨가자 라는 거를 배분을 했다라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육성 풀과 말 따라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좀 죄송하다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은 너무 내용이 길어져가지고 슬라이드를 두 편을 좀 나눴어요. 그래서 큰일 난다 싶은 게 각질변 내용은 좀 더 많은데, 네, 그때는 좀 더 최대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하지만 이번에는 두 편으로 나눠서 이제 인자 세팅과 이제 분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일 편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고요. 조만간 이 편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